안녕하세요. 매우 간단하게 소개하는 트랜스포머 제품편 이 탄은 라이녹스입니다. 라이녹스는 만화인 비스트워즈와 영화인 비스트의 서막에 등장했던 캐릭터로 매간소 캐릭터 편에서는 십일 탄에서 다뤘던 캐릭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간소 캐릭터 편의 번외편이기 때문에 이제 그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답게 만화 버전과 영화 버전의 대표적인 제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제품은 둘 다 처그급이라 불리는 일반 완구 제품이고, 만화 버전의 제품은 워포 사이버트론 킹덤 웨이브에 출시됐던 라이녹스, 영화 버전은 작년에 출시됐던 스튜디오 시리즈 비스트의 서막 버전의 제품입니다. 만화 버전의 라이녹스는 마스터피스가 또 작년에 최근에 공개됐었고, 킹덤 버전 또한 또 비스트워즈 오리지널 버전으로 또 재판된 제품이 있는데, 원작 컬러를 원한다면 방금 말한 두 제품이 좋지만 브이더블유브이에스 같은 경우는 결국에 킹덤 버전을 retool한 제품이기 때문에 앞서 보이듯이 킹덤 제품만 해도 충분히 또 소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일단 먼저 보면 비스트워즈의 특징이죠. 만화 같은 경우는 로봇으로 변신을 하지만 동물 모드에서는 정말 좀 사실적인 실제 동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 또한 마치 동물 피규어를 산 것처럼 아주 매끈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코뿔소의 뿔과 귀, 눈동자 같은 게 리얼하게 만들어졌는데, 또 몸통 같은 경우도 얼룩과 피부 질감 등 오돌도돌하게 아주 실감난 표현을 했습니다. 또 재밌는 게 입이 가동이 되는데요. 입을 벌려보면 아래턱에는 이빨이 표현되어 있고 또 입안이 칠해져 있어서 또 몸통 피부와 전체적으로 리얼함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또 이게 관절 포인트가 많은 게 특징인데, 앞다리의 경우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고 발목도 안쪽으로 이렇게 꺾이면서 되게 또 리얼한 관절을 해주는데, 앞다리뿐만 아니라 뒷다리도 무릎 부분이 꺾어지면서 실제 동물들이 걸어갈 때와 똑같은 이런 걸음걸이 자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다리 가동을 통해서 옆으로 드러눕는 듯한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뒤에 볼 로봇 모드 말고도 비스트 모드로서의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나름대로 매력이 많은 제품입니다. 영화 버전은 예전에 리뷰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둘러볼 텐데요. 영화로 실사화가 되면서 만화 버전과는 다르게 기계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물론 영화에서는 이때는 또 강철로 만든 동물 느낌이고 제품보다는 좀 더 리얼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뭐 영화와의 싱크로율을 떠나서도 원작 버전과는 많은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또 제품에서도 이렇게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코뿔소 뿔이 하나만 있는 것도 다르기도 하고, 다리 가동도 약간은 다른 방식으로 구현이 됐고, 또 꼬리 같은 경우도 만화 버전은 이렇게 엉덩이에 붙은 모습이었지만 영화 버전은 따로 가동이 되게끔 만들었다는 게 또 차이가 있어요. 같은 코뿔소를 모델로 하고 있는 라이녹스지만 만화 버전과 영화 버전에서 이렇게 또 차이점이 있고, 이제 로봇 모드로 와서도 차이가 큰데요. 디자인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변형 방식에서도 완전히 다른 방식을 구현을 했습니다. 일단 만화 버전은 작중에서 사용했던 캐논이 양손으로 이렇게 쥐게 되어 있고, 이게 또 내장형으로 같이 들어있다가 로봇 모드가 됐을 때 또 나옵니다. 또 전체적으로 동물의 가죽 형태가 좀 많이 드러나면서 역시나 또 이 비스트워즈의 특징을 좀 잘 살렸는데요. 반대로 영화 버전 같은 경우는 라이녹스의 모습이 전혀 안 보이는 돌하르방 같은 모습이죠. 옆에 보이는 만화 버전처럼 동물보다는 좀 갑옷을 둘러 입은 기사 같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도 원거리였던 만화 버전과 다르게 이런 돈가스 망치를 휘두르는 근거리 무기로 바뀌었고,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이미지도 그렇지만 전투 방식도 좀 달라졌다는 데서 이런 만화 버전과 영화 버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작 버전의 모습을 좀 생각한 분들이라면 사실 영화 버전의 디자인이 좀 많이 아쉽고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영화로 나름대로 또 색다르게 각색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그런 점에서는 또 나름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게 로봇 모드에서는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나마 또 닮은 부분이 있는데요. 라이녹스의 얼굴을 자세히 보면 투구를 쓴 것처럼 이마부터 턱까지 이렇게 채워진 테두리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뒷부분을 봤을 때도 확실히 투구를 쓴 것 같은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 영화 버전 같은 경우도 모양은 다르지만 이렇게 이마에서 내려오는 선과 또 턱을 감싸는 이 선이 있어서 딱 투구를 쓴 것 같은 얼굴을 똑같이 다 표현을 했죠. 다르긴 하지만 이 만화 버전, 영화 버전 모두 투구를 쓴 얼굴이라서 그나마 좀 닮은 부분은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보시다시피 다 이제 각색되다 보니까 상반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 맥시멀 같은 경우는 영화에서 또 살아남았기 때문에 후속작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는 또 지금과 다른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만화 버전과 영화 버전의 라이녹스 제품을 아주 간단하게 봤는데요. 좀 디테일한 리뷰는 개별 리뷰로 확인해 주시고요. 뭐 처음 언급했듯이 만화 버전은 마스터피스와 색놀이 재판 버전이 있으니까 혹시나 이 제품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다음 제품들을 구매해 보시고, 영화 버전은 이렇게 스튜디오 시리즈가 있으니까 이거를 구매해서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매간소 제품편 이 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캐릭터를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